안녕하세요, 박정호입니다. 우리가 생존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참으로 많은 것들을 해야 됩니다. 어딘가 회사에 다니면서 월급을 벌어오거나 아니면 조그만 가게를 운영하면서 소득을 만들어 내야 되는데요. 이렇게 소득을 벌고 나면 이 소득을 바탕으로 우리는 가족들과 두런두런 식사도 하고 외식도 하고 옷도 사 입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러한 경제활동을 하는 주체들을 우리 경제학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가족 단위하고요. 또한 우리가 활동하고 있는 기업 단위와 그 다음에 가장 큰 경제 주체라고 할 수 있는 정부, 크게 세 가지를 나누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역사를 살펴봤을 때 이 세 가지 경제 주체 중에서 가장 먼저 태동되고 그리고 지금까지 견고하게 유지 발전을 해오고 있는 것이 바로 가족이죠. 바로 오늘의 주제는 이 가족에 있습니다. 경제활동의 가장 근원적인 공간이었던 원시시대부터 좀 살펴볼까 합니다. 원시시대에서 우리가 수행했던 경제활동은 바로 사냥과 채집활동이 주를 이루었었는데요. 이렇게 사냥과 채집활동을 했었을 때는 이 사냥과 채집활동의 주체는 바로 남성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여성은 점차 농사를 지으면서 바로 거주지를 지켜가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남성이 바깥에서 사냥을 하는 과정에서 여성들은 농사를 짓는 과정이고요. 그렇지만 그 당시 농사라는 것은 굉장히 고도의 기술과 여러 가지 지식들이 요구하는 노동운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사를 짓는 여성들의 일은요, 더욱더 의미가 있고 부가가치가 커졌고요. 여성 스스로도 그 과정에서 지혜로운 활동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 이렇게 여성이 농사를 지어가면서 좀 더 많은 지혜와 지식을 축적된 이 상황에서 원시시대가 어떻게 보면 모계사회로 진화 발전하게 된 것은 당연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하지만 초창기의 남성들은 여성들과 함께 농사를 짓기는 어려웠습니다. 그 이유는요, 아직까지 농업의 안전성이 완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농사만 몰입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농사가 제대로 안 됐을 땐 사냥이나 채집 활동을 통해서 먹을 것을 조달해야 되는 것은 여전히 남성의 몫이었죠.
하지만요, 농업이 점점 발달하면서 농사로부터 안정적인 소득을 얻게 되면서 이제 남성들마저도 농사일에 가담하기 시작하면서 우리 인류는 이러한 형태로 진화 발전해 왔습니다. 자, 이렇게 남성들이 농사를 시작하는 과정에서 농업사회가 끝나가고요. 우리는 곧이어 산업혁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산업혁명에 있어서도요, 역시 과거와 똑같이 가족은 경제활동의 중심 역할을 해왔습니다. 산업혁명의 가장 중심 역할을 했던 회사, 이 회사의 가장 주축이었던 것이 바로 가족회사였기 때문이죠. 세계 각국에서 100년 이상 된 장수 기업들 대부분이 가족 기업들입니다. 구체적인 통계를 몇 개 소개시켜 봐 드릴까요? 미국의 경우에는요, 전체 기업 중에서 가족 기업의 비중이 92%나 된다고 합니다. 또한 포춘지에서 500대 기업으로 선정한 기업들 중에서는요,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가장 큰 기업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기업들 중에서도 무려 3분의 1 가량이 가족 기업이고요. 유럽 역시도 전체 유럽 평균의 60% 가까이가 가족 기업에 해당되고 무려 이탈리아에서는 90% 가까이가 가족 기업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가족 스스로가 하나의 기업을 만들어서 경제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행태는 원시시대부터 지금 산업혁명 이후에 지금까지 고스란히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어떨까요? 우리나라에 대해서도요, 가족기업에 대한 여러 가지 통계가 있습니다만 통상적으로 70% 이상이 가족기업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이러한 가족기업에 대해서는요, 그 인식이 더욱더 크게 제고되고 있는데요. 최근 가족기업에 대한 인식 변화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게 바로 기업의 평균 수명입니다. 이렇게 극심한 경쟁 상황과 급변하는 대외 환경 속에서 기업이 연속적으로 살아남는다는 것은 무엇보다 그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요인이 되는데요. 최근 기업의 평균 수명이 15년에 지나지 않는 반면에 가족기업의 평균 수명은 무려 24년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은 가족기업이 기업의 연속성을 담보하는 데 있어서도 더욱 유의미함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대목입니다. 벤저민 마우리 교수 역시도요, 유럽의 가족기업을 대상으로 여러 가지 실험들을 했었는데요. 유럽의 가족기업들은 일반적인 여타 기업에 비해서 더 높은 성과를 보인다는 사실을 규명해낸 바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크레딧 스위스 은행에서는요, emerging market 연구를 통해서요, 바로 아시아의 가족기업의 경우에는 IT 버블이라든가 글로벌 금융위기와 같은 커다란 경제적 불황을 극복하면서 그 과정에서도 누적 수익은 265%, 연평균 13.7%의 고성장을 기록해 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확인시켜 준 바 있습니다.
미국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족기업의 평균 실적이요, S&P 500 인덱스 평균을 훨씬 넘어서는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 확인된 바도 있죠. 이러한 사실들은 가족기업이라는 것은 시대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성장과 혁신과 그 다음에 연속성을 담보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가족기업이 연속성 있게 살아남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가족기업은 장기적인 안목에 투자하고 장기적인 이윤에 관심을 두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가족기업의 평균 CEO의 재직 기간은요, 여느 일반 회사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깁니다. 가족기업의 CEO의 평균 재직 기간은 24년이라고 하더라고요. 24년의 기간 동안 당연히 장기적인 안목으로 회사의 다음 미래를 위해서 투자를 하거나 회사를 관리 감독하기 때문에 그만큼 가족기업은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요, 가족기업 중에서 20%, 30% 가까이는 2세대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가족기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연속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로 후계자의 능력이 부족하거나요, 가족기업 자체가 에너지를 얻지 못할 경우에는 점점 그 가치를 상실하고 회사가 소멸하게 되는데요. 3세대까지 살아남은 가족기업은 14%, 그 다음에 4세대 이상 살아남은 기업은 4% 수준에 국한한다는 것을 알 수 있듯이 바로 이렇게 가족기업 역시도 에너지를 상실하거나 후세대의 경영자가 능력이 없을 때는 점차 소멸해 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족기업이 연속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마 이 질문은 가족기업 못지않은 일반 기업에게도 궁금함이 많을 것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은요, 우리가 일본 기업들을 살펴보면서 어느 정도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본에서는 무려 100년 이상 된 장수기업이 5만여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1000년 이상 된 기업이 19개가 있고요. 500년 이상 된 기업이 100여 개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200년 이상 된 기업도 3000개 이상 있다고 합니다. 자, 이처럼 일본에는 많은 장수기업들이 있는데요. 이런 장수기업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살아남을 수 있는 원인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호세이 대학원의 구보다 쇼이치 교수님은 다음과 같은 요인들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자의 후손들이 가업의 승계와 기업 이념을 실현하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경영 목표로 삼고 있다는 점입니다. 즉, 설립 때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왔던 가업과 회사의 이념을 존중하고 그 이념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해 왔다라는 점이죠.
두 번째는 전통을 계승하는 것 못지않게 지속적인 혁신을 도모하는 데 있다라고 합니다. 즉 과거의 전통은 유지 발전을 하는 과정에서 새로이 변모한 시장 상황과 여러 가지 대외적인 여건 속에서 새로운 상품을 만들고 새로운 혁신을 이뤄내기 위한 노력 또한 지속해 오는 것이 바로 이를 기업이 장수 기업으로 발돋움하는 데 중요한 여건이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지역의 장수기업에서는 어떤 모습을 목격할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북유럽에 대한 사례를 좀 설명드려 볼까 합니다. 창업한 지 150년이 지나서 지금 5대째 가족기업을 이어오고 있는 스웨덴의 명문 가문이죠. 발렌베리가의 승계 원칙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보고자 합니다. 발렌베리가는요, 스웨덴의 대표적인 기업들을 다수 가지고 있는 스웨덴 최고의 어떻게 보면 재력가 가문인데요. 이 가문에서 CEO로 활동하기 위해서는요, 무조건 자녀라고 해서 CEO로 활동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본인의 능력을 먼저 인정받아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도움 없이 명문대학을 졸업해야 되고요. 그리고 혼자 몸으로 해외 유학을 가서 글로벌한 어떤 경영 감각을 익혀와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가의 국민으로서의 책무감 또는 책임의식을 고취하기 위해서 해군 장교로 복무할 것을 강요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이러한 요건을 갖추지 못한 그런 능력 없는 자녀라면 아무리 자녀라 하더라도 후계자로서 기업을 승계할 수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유럽이나 미국의 장수 가문도 이러한 내용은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럽이나 미국의 장수 기업들에 대한 공통적인 요소들을 살펴보면요. 먼저 대학 교육이나 대학원 학위 등 특정 분야에서 자신의 전문성을 쌓도록 유도받고 있고요. 두 번째는 회사에 입사하기 전에 회사 바깥에서 일정 기간 경력을 쌓으면서 자신의 능력을 확인받을 수 있는 기회를 가져야 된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회사에 입사한 이후에는 일반 직원과 동등하게 회사 생활을 하면서 하나하나 업무를 배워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을 구축해 놓은 것이 미국과 유럽의 장수기업들이었습니다. 이런 사실에서 알 수 있듯이 일본의 장수기업, 그 다음에 북유럽의 장수기업, 미국이나 여타 유럽 국가의 장수기업들은요, 가족이란 이유만으로 가업을 승계받거나 경영권을 위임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이라는 그 이유 속에서도 다시 한번 그들이 이 회사를 경영할 수 있는 책임의식과 능력을 겸비하고 있는지 끊임없이 물어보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요, 가족기업의 우수성이라든가 가족기업의 여러 장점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하지만요, 아쉬운 것은 가족기업이 이렇게 장점만 가진 것은 아닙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가족기업에 대한 여러 우려감이 더 큰 것이 사실인데요.
그것은 가족기업이 족벌 경영으로 이어지고 부적절한 가족의 경영 참여나 오너에 집중된, 과도하게 집중된 의사결정 구조가 오히려 회사의 지속적인 발전을 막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사회적인 우려 때문입니다. 이러한 리더의 자만감 또는 독단적인 의사결정과 같은 권력 남용으로 인해서 기업이 연속적으로 발전하지 못한다면 이것은 우리 사회에게도 커다란 폐해가 되겠죠. 자, 그러면요, 이 시점에서 우리는 가족기업에 대한 장점도 배웠고요. 우리 사회에서 지금 우려하고 있는 가족기업에 대한 폐단도 함께 배웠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에서 어떻게 보면 이런 상황에서 기대하는 가족기업은 가족기업의 발전은 이어가면서 가족기업의 단점은 보완하는, 어떻게 보면 참 가족기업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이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